일단 오늘 좀 시끌벅적 할 거야. 아까 전에 이제 사전에 들어봤는데 와, 좀 틀냄새가 나긴 하지만 재밌더라.
장모님도 사다리 타자.
어, 왜냐? 사건 사고를 <laughs> 들으니까 재밌더라. 그래서 오늘 이제 보조 엠씨 일단 한 분 소개하고 그 일 세대 비제이세요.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야, <laughs> 새롭다. 야, 오늘 보조 엠씨. 아, 역... 몇 년도부터 방송하셨습니까?
저는 일단은 방송국 개설 날짜가 이천육 년도고요.
아, 합격. 근데 이제 오신 분들 보니까는 좀 약간 애기입니까? 아니면은
아, 저는 사실상 멀었죠.
아, 애기입니까?
에이, 저분들은 저분들은 수길이 형이 사장 아닐 때부터 했던 분들이야.
아.
수길이 형이 사장 아니었어.
이분은 제일 세대 베스트 bj예요.
일 세대 아프리카 최초.
일 대 일 대 베스트 bj.
아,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제 방송에선 처음 봤어. 아,
아,
어디 앉으면 됩니까?
앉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여기, 여기 앉으세요.
어디 앉으면 됩니까?
여기 앉으세요. 예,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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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가운데 가운데.
아프리카 비제이고요. 아, 인형 뽑기로 좀 유명했는데 지금은 이제 고여가지고 한물 갔는데 불러주셔가지고 비제이 소희짱이랍니다.
아, 아, 아. 아니, 근데 최양락 선생님인 거예요. 머리가 최양락. 아니, 아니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서수길 대표님보다 <laughs> 어떻게 보면 방송을 더 일찍 하셨어요.
아예 짬빨 제가 많죠. 예.
그러니까 대표님이 좀 약간 보면은 좀 이렇게 대우 뭐라고 대표님 뭐라고 하시나요?
약간 눈을 안 맞추신 것 같더라고요.
<laughs> 이분은 이분은 진짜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면 돼.
너무 빨리
그냥 아직도 과거에 사로잡혀 있는 거야. <laughs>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거야. 바로 데저트 이글님입니다. 야, 야, 데저트 이글님 이쪽으로 와주시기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몸에 가운데 가지고
바라겠습니다. 예, 여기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이천육 년부터 방송 시작했고 이천칠 년 베스트 bj. 지금은 자동차 유튜브 하면서 미국의 이중국적자입니다.
아,
진짜요?
아니, 트, 트위치.
아! 그리고 오늘 legend of legend, 예, legend of legend 한 분 모셨거든요, 여러분들.
어.
야,
소, 소개 필요 없습니다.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들어오세요.
와! 야! 야! 우리 김이브님입니다. 야!
안녕하세요.
대박! 다 알겠지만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이브입니다.
야!
<laughs> 네.
방송을 몇 년도부터 하셨나요?
세이클럽 붙었지.
저 세이클럽 공일 년도.
와, 봐봐.
봐봐.
아니, 아니, 봐봐.
공일 년도면 씨, 십구 년, 십구 년.
그러니까 이천이 년 월드컵 하기 전에 <laughs> 방송을 시작해.
네.
아니, 그리고 오늘 이제 좀 약간 썰들 같은 거 어느 정도 수위까지 다 가능한지 이게 시청자분들 그게 가장, 왜냐면 김이브 나왔는데 아 이건 안 돼요.
그치, 그치.
이건 아 이건 좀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시청자들 입장에 아이 뭐야 김이브 나왔는데 아무 아무것도 얘기 안 하네 이렇게 할 수 있으니.
그치, 좀 센 거네.
재밌어야지.
저는 뭐 다 괜찮습니다.
오, 쿨하시네.
오! 오! 지금 채팅창에 나오는 거 해도 돼요?
어. 아, 아, 저거 아, 아니,
아, 보여서 자꾸.
뭐, 뭐,
아, 어,
아니, 막.
어.
어, 어, 진짜로 쿨하시네.
아니, 누나 한두 명이 한두 명이 아닌데.
어.
한두 명이 아닌데?
아.
아니 근데 왜, 아 진짜로 계속 누님 놀리려고 계속 까롱 얘기를 하거든요.
아, 나 까로 오빠랑 친해.
아!
아니, 지났지. 아, 되는 거야 이거?
썰도 굉장히 많았잖아요.
예.
아까 전에 이제 들었던 썰 중에서 좀 약간 그거 했던 게 그 예전에 막 이렇게 스토커 같은 이런 좀 많았,
아.
아,
많았잖아요.
예, 저, 저 십또라이라고.
아 유명하죠 그거.
<laughs> 그거 누군지는 말할 수 없습니다.
예.
예,
아,
아니, 그러니까 열 명의 또라이가 있었어요, 지금까지 방송하면서.
누군지는 말할 수. 예.
예.
그 비제이도 있고 일반인도 있는 거예요.
아니, 비제이는 없는
일반인도 있었나요?
아
아, 일반인만.
거고 일, 다 일반
찾아오지.
아,
사람들인데, 이분이 어디 살아 그러면은 뭐 강남구 산다고 얘기할 수도 있었는데, 근데 구까지도 얘기를 안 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 제가 부천을 한번 산 적이 있었거든요.
어 부산 갔었죠 그때.
예.
네.
예.
그래서 부천 중동이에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중동을 한 바퀴를 싹 다 돈 거예요.
이야,
아,
그래서 집을 찾아냈어요, 어떤 사람이.
집을 찾아요 그거를?
어떻게 찾?
강아지 짖는 소리를
아, 근데 이거는
이야, 대박이다.
기다린 거예요. 예.
엠에스지가 아닌 게 제가 아는 그 여캠도 쓰레기차 지나가는 그 시간을 외운 거야.
소리를. 이야.
음.
그래가지고 그 구를 다 뒤져가지고 그 쓰레기차 지나가는 시, 그 시간이 또 일정하니까 집을 찾아낸 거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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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말씀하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스토커는 무시해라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근데 무시를 해봤는데 무시를 하니까 더 심해지는 거예요.
무시가 안 되는 거네.
뭐 어떤 식으로 뭐 어떤 식으로
예.
네.
뭐 이렇게
그냥, 그냥 쌩까잖아요. 그러면은 쪽지가 하루에 이백 개씩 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쪽지를 수신거부를 걸었는데
또라이 새끼.
예, 예,
뭐 인스타 디엠 오고 뭐고 뭐고 막 이래, 이렇게 해요.
예.
진짜 나중에는 육 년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육 년을 개무시를 하다 보니까 얘는 나랑 방송을 하면서 내가 하는 멘트가 자기한테 하는 멘트고
리플리 증후군 같은 거.
나랑 연애를 하는 거예요.
일 대일로.
어, 일 대일로. 제가 이사를 가기 전에 남순이가 우리 집 앞에 한번 온 적이 있어요.
예, 예, 예.
근데 거기서 이제 우리 집이 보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날 걔가 온 거예요.
찾아왔구나.
찾아왔는데 와, 너무 반가운 거예요.
왜?
죽여버리고 싶은 거예요. 와, 진짜 보자마자, 진짜 보자마자 발로 깠어요.
아. 와, 그럴만하다 근데 진짜로.
아, 깠어 깠어.
발로 깠는데 진짜 옆에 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진짜 돌을 집어가지고 대가리 깠어요, 진짜.
어. 어. 아, 진짜로? 그거 어떻게 됐어?
네, 경찰서에 연락을 했거든요. 그래서 경찰이 와가지고 저를 말렸어요.
어. 어.
이게 피해자가 가해자가 될 수 있는 상황이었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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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치, 그치, 그치. 그렇게 되는데?
예, 진짜 뒤지게 쳐맞으니까 이제부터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스토커는 쳐맞아야 끝나는 거구나.
아.
어, 야 이것도 뭐야?
아, 어, 그렇게, 아, 아 그렇게 됐어.
결말이.
있잖아, 빵 먹은 사람도 인실조.
아, 맞아. 빵은 또 그건 뭐예요? 예.
그것도 이제 무시를 하고 넘어가고 있었는데 디씨에다가 제 주민번호를 올렸어요.
아,
와, 이건 아니지.
근데, 근데.
그거에서는 이제 아, 이제 못 참겠다 이래가지고, 근데 솔직히 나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치, 그치, 그치.
벌금 얼마 나오겠지.
음.
응, 응.
근데 이제 뭐 자기도 그렇게 생각을 했나 봐요. 벌금 얼마 나오겠지. 근데 저는 일곱 개를 걸었어요.
아, 너무 심하니까.
혐의를
예, 혐의를 어,
뭐, 뭐 업무방해, 모욕,
어.
어, 뭐 모욕에다가 뭐 이렇게 뭐
뭐, 뭐.
명예훼손.
협박에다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그러니까 뭐 이게 그렇게까지 크게 번질 일이니까 그냥 예, 대수롭지 않게 생각해서 나는 지구에서 가장 특별한 사람입니다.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구나. 법정 앞에서, 판사 앞에서.
판사 앞에서.
어, 예, 판사, 판사가 조용히, 조용히 하십시오 이렇게 하겠는데, 아니요, 나는 지구에서 가장 특별한
어, 판사는 놀랬겠다.
어, 거기 드리블.
사람입니다.
법정을 못 얻겠어.
그러니까.
법정에서 어,
아니 카메라도 없는데.
어.
그러더니 나한테 야, 이 X년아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내가 그 얘기를 딱 듣자마자
야.
법정에서.
나도 왜 X놈 하고 싶은데 X년아 하고
야.
그래서 끌려간 거예요.
어.
끌려가가지고 법정 노동자까지 합쳐져가지고 깜빵을 간 거예요.
아, 그렇네.
실형, 실형, 실형.
그래서 실형을 받은 거예요.
아, 와, 대박이다.
그러면 네.
김이브님은 또 누구랑 이렇게 좀 친하신지. 예.
어, 저는 요즘에 친하게 지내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 그럴 것 같아요.
아, 진짜 외롭겠다.
네. 외롭지가 않아요.
아, 진짜?
어, 왜요, 왜요, 왜요?
오히려 이게 더 낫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싸워서. 지글지글 하실 때는.
뭐 최근에 한, 이렇게 뭐 옛날에 틀어졌던 사람들이 연락이 와요.
오, 오, 뭐야, 오, 누구, 누구, 누구.
아.
오.
그 누구라고 얘기를 안 하는데 그래서 뭐 이렇게 뭐 이브야 뭐 미안하다고.
이브야라고 이브야라고 호칭할 수 있는 사람은 몇 명 없다.
야. 추측 좀 하지 마요.
아, 맞네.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laughs>
야, 뭐야 저거? 아니 옛날 자료를 왜 저걸? 야, 저거 뭡니까?
자, 일단 저, 저 형님은
이건 누가 캡처를?
네.
지금이 제일 잘생겼는데. 아니 진짜로?
정변하고 있네, 정변.
네. 아, 아니, 만만 형님은 좀 알고 계셨습니까? 이런
개쩌는 만만.
마, 맞아요.
저는 알았죠.
개쩌는 만만은 뭐예요?
개쩌는 만만이에요 원래.
어.
맨 이천육 년도 아이디가.
원래 이거
이거 아는 사람은 되게 틀.
와, 이걸 알아. 미쳤다.
그냥 개쩌는 만만.
맞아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야,
이야,
야, 진짜.
저 옷 스타일. 어?
여자 아니야?
아니,
참고로 저때 여자가 제일 많이 바, 보는 방송 처음 저희였어요.
맞아, 여자 많았어.
아 진짜요?
원래 남캠의 원조가 제가 맞아요.
어, 진짜.
아, 까루 형님이 아니에요?
솔직히 얘기하면 비제이가 별로 없고
네.
아.
와꾸도 다 뭐 요렇게 요렇게 다 그러니까
아니야. 내가 알기로는 소희 형, 소희 형님이 여캠분들 이렇게 기타로 많이 꼬셔가지고 많이 후렸어.
어.
야, 많이 들은 거 많아.
형! 나도 많이 봤어.
아이, 기타로.
맨날 계속.
아,
야, 야, 떡 여기다 펼쳐놔.
내가 떡을 준 거지 먹으라고.
너무 진짜 그래요.
만지지 마.
뜨거 뜨거. 저러다가 이제 술
왜 그래요? 아, 이게 떡이구나.
아, 근데 누나 원래 그래.
어.
아, 근데 누나 원래 그러긴 해.
약간 좀 미쳤죠. 나도 저런 방송을 진짜 싫어하는 스타일이었는데 저
맞아.
아,
누나하고 하면서 계란으로 머리 때리기 이런 것도 하고 명태로
어.
음, 많이 변했구나.
뺨 때리기 이거 때문에 이거 잘, 잘 터지니까
근데 뽑기 방송으로 진짜 어떻게 보면 와, 근데 나 대박인 게 이거 봐봐요, 여러분.
아, 맞아요.
조회수 육백삼십이만,
와, 미쳤다.
이게 제가 한 번 하면 만 원인데
육백팔만.
음.
맞지?
십 분도 못해.
그치, 그치, 그치.
맞아, 맞아. 금방 녹아버려.
근데 하루 여섯 시간 해야 되는데 돈을 계속 넣는 거야.
와,
이게 이제 결정적 접은 이유가 뭔가 압니까?
와.
현금을 넣는데 몇 억을 썼잖아요.
어.
맞네.
근데
지출 증명이 안 되는구나.
다 현금이네.
증명이 안 되니까
올 현금이니까.
아.
폭탄을 맞아본 거야. 그러니까 일억도 못 벌었어.
아.
그냥 집에다 기계를 놓지 그랬어.
아, 그런 또 그게 있었구나.
그렇게 했잖아 마지막에.
아, 그렇네. <laughs> 기계.
마지막에.
기계를 마지막쯤에 아 이거 안 되겠다.
어.
돈이 너무 많이 나가니까 기계를 한 열 대 샀어.
그래.
아, 진짜로?
뽑기별로 싹 사고 사무실까지 얻어갔다 했지.
응.
사람들이 노잼이라고.
그치?
아니 밖에 나가라고 이 새끼야 이러면서.
아니, 형님, 바다에서 낚시하다가 집에서 어항 놓고 하면 되, 됩니까? 안 돼.
아, 맞네, 아, 맞네.
안 된다니까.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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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노잼이지.
유, 유튜브는 거의 자동차만. 예.
아, 운전을 잘하는구나.
아니, 형님, 근데 죄송한데 사쿠야유랑 방송했었어요?
제 아프리카 복귀 방송을 그냥 사쿠아 그 아시죠?
그 야동 배우 아닙니까?
아, 예.
아, 진짜요, 형님?
에이브이 배우랑.
저는 벗은 아 예, 죄송.
아, 진짜, 아, 진짜로.
이 옷을 입으신 걸 처음 봤습니다 그날.
아, 와, 사건에서 방송을 하셨어요.
그럼 거의 그렇지.
이천팔 년도 때.
와.
지금 저 뒤에 보면 원래라면 이제 요즘에는 이제 여캠분들 세팅 보면 뒤에 막 이렇게 이쁘게
네.
음.
아기자기하게 아기자기하게.
막 인형도 놓고 이렇게 하는데 뒤에 죄송한데 저 청바지가 있어요.
어, 네. 네.
청바지 같은 게. 어,
네.
청바지가.
어, 맞죠, 맞죠.
네. 입고 그냥 걸, 그냥 내버려 둔 거.
아,
아니 저 남자 건데.
내 건데.
아 그래. 아, 알았어 알았어. 아.
나는 그러니까 저 다른 걸 떠나서 내가 이걸 언제까지 해먹을 수 있을까를
어.
아.
언제 제가 나이가 좀 많은 편이잖아요.
그래.
그래서 서른에도 그 생각을 했었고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계속 그 생각이 들어요. 이걸 내가 언제까지 해먹을 수 있을까?
아유 내가 봤을 때는 끝까지 해먹어요. 누나는 장례식 때 방송해야 돼. 탕 피우는 방송도 해야 돼. 예, 아예 다 해.
저 세상.
예.
오히려 그래서 내가 방송을 오래 하면은 밑에 이제 어린애들이 안도할 것 같아요. 아, 저 때까지 방송해 먹을 수 있구나.
그치.
아, 근데
어, 여자애가.
맞죠 안 해가지고.
길을 맞아.
그건 맞아. 그건 맞아.
예, 예, 진짜로.
그건 맞아.
하구나.
그건 맞아.
예, 길을 이제 닦아 놓는 거니까. 어.